안녕하세요, 안성훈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사랑스러운 안성훈 님에 관한 흥미로운 소식을 공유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팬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안성훈 님의 마법 같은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게요. 다가오는 주, 우리의 안성훈 님이 불타는 신동가요제 결승전에서 무대에 오릅니다. 그것도 아니라 신유님과 함께 듀엣 무대를 꾸미게 되었어요. 베이지 컬러의 멋진 수트를 입고 그리고 한복을 랩에 걸친 두 가지 다른 모습으로 팬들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마치 우리의 안성훈 님이 한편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듯 그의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뛰게 할 거예요. 안성훈 님은 댄스, 최신가요, 트롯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그 뛰어난 재능을 선보이며 우리의 마음을 홀리게 하고 있어요. 그의 무대는 항상 예술작품과 같아서 보는 이들을 감탄하게 만들죠. 그의 매 순간이 마치 별빛처럼 빛나 우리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번 불타는 신동가요제에서 안성훈 님은 마스터로서 무대에 서게 됩니다. 그의 모든 움직임, 노래, 그리고 무대 매너는 팬들을 또 한 번 사로잡을 거예요. 그의 음악은 마치 봄날의 따뜻한 햇살처럼 그 누구의 마음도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결승전의 1등을 결정하는 순간 그의 눈빛은 더욱 진중해질 거예요. 팬 여러분은 안성훈 님의 그 모습을 지켜봄으로써 그의 무한한 열정과 재능, 그리고 그가 음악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울고 싶어 사랑으로 오신다면 받았기 싫은 것보다 이제 1등이라는 그의 말처럼 안성훈 님은 우리의 마음에 언제나 1등으로 남을 거예요. 그의 음악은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한 빛으로 존재할 거예요. 부산의 신동가요제 대망의 결승전, 그리고 안성훈 님의 무대를 기대하며 우리 모두 그를 응원해요. 그의 무대는 항상 예측 불가능하고 각종 감정을 자아내는 마법 같은 순간들로 가득할 거예요. 안성훈 님의 무한한 매력에 빠져보는 순간 우리의 일상은 더욱 밝아질 거예요. 감사합니다.